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사무엘하 십삼 장 삼십 절에서 삼십구 절입니다. 주의 법과 죄의 법이 내 속에서 싸우고 있다. 오늘 본문을 죄의 창으로 보면 재앙의 현장을 목격한 자들의 반응이 어떠한지가 보입니다. 죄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십삼 장 삼십육 절입니다. 말을 마치자 왕자들이 이르러 소리를 높여 통곡하니 왕과 그의 모든 신하들도 심히 통곡하니라. 다윗의 아들들이 살해 현장을 도망쳐 나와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을 때 압살롬이 왕의 모든 아들을 죽이고 하나도 남기지 않았다는 소문이 다윗에게 이릅니다. 아마도 그 현장에서 곧바로 도망친 종들 가운데 하나가 그 뒤에 일어났을 일을 상상하여 말을 전한 것입니다. 이 소리에 다윗 왕이 곧 일어나서 자기의 옷을 찢고 땅에 드러눕습니다. 슬픔이 극에 달하여 옷을 찢고 무릎으로 주저앉아 머리를 하늘로 들어 소리치며 울다가 거의 혼절하듯 뒤로 넘어진 것입니다. 다윗 곁에서 모셔 서 있던 신하들도 다 옷을 찢고 슬퍼합니다. 그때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 요나답이 다윗을 찾아와서 다른 정보를 알려주며 내 주여, 젊은 왕자들이 다 죽임을 당한 줄로 생각하지 마옵소서. 오직 암논만 죽었으리이다. 그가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욕되게 한 날부터 압살롬이 결심한 것이니이다. 그러하온즉 내 주 왕이여, 왕자들이 다 죽은 줄로 생각하여 상심하지 마옵소서. 오직 암논만 죽었으리다 라고 말합니다. 오직 암논만 죽었을 것이란 말은 추측이지만 요나답은 매우 확신 있게 말합니다. 그리고 압살롬이 이 복수극을 벌이려고 오랫동안 결심했다는 사실도 명백한 사실로 알립니다. 이 요나답은 매우 간교한 자로서 암논과 가까운 친구입니다. 그는 암논에게 다말을 강간할 수 있는 계책을 말해준 자입니다. 그는 간계한 자이기에 암논이 다말을 강간한 후 다말의 오라버니 압살롬이 복수를 계획하고 있다는 낌새도 금방 알아차렸을 것입니다. 그는 이 일에 자기가 관여된 것이 알려지면 자기 목숨도 위험에 처할 수 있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이런 이유로 그는 압살롬을 예의주시했을 것이고 그가 어떤 계획을 세우고 움직이는지를 파악했을 것입니다. 요나답이 다윗 왕에게 오직 암논만 죽었을 것이라고 확신 있게 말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얻은 정보가 있기 때문입니다. 즉, 그는 압살롬이 암논만 죽일 계획을 세웠고 다른 왕자들은 죽일 계획이 애초부터 없다는 것을 안 것입니다. 사실 다른 왕자들이 암논과 동행한 것은 압살롬이 사전에 계획한 대로 된 일이 아니라 다윗 왕이 즉석에서 한 일입니다.
요나답은 압살롬이 실제로 암논을 죽이는 일을 실행에 옮기자 자기는 이 일과 전혀 무관하다는 것을 만인 앞에 선제적으로 입증해 보이려고 다윗에게 달려가서 소문이 잘못된 것을 알려줍니다. 그리고는 자기가 오랫동안 압살롬을 관찰하고 얻은 정확한 정보를 다윗에게 전달해서 상심한 다윗을 위로합니다. 다윗이 듣고 싶은 소식으로 다윗을 위로한 것은 다윗의 마음이 진정된 후 다윗 왕으로부터 신임을 얻고 상을 받을 수도 있는 행동입니다. 다윗 주변에서 간계한 자가 자기 죄를 감추고 위기의 상황을 주도하며 다윗을 진정시킨다는 것이 다윗이 죄를 범한 후 그의 주변이 얼마나 영적으로 혼란한 상황인지를 잘 보여줍니다. 파수하는 청년이 눈을 들어보니 뒷산 언덕길로 여러 사람이 옵니다. 요나답은 다윗 왕에게 보소서 왕자들이 오나이다. 당신의 종이 말한 대로 되었나이다 라고 하며 자신의 공적을 치켜 세웁니다. 그가 말을 마치자 왕자들이 이르러 소리를 높여 통곡하고 왕과 그의 모든 신하도 심히 통곡합니다. 죄를 회개하는 통곡 소리가 들리기 전에 선제적으로 들리는 소리가 바로 죄의 현실로 인하여 재앙을 당할 때 울부짖는 통곡 소리입니다. 나는 죄가 얼마나 큰 고통을 삶에 가져다 주는지를 압니까? 압살롬은 암논을 죽인 후에 도망하여 그술 왕 암미훌의 아들 달매에게로 갑니다. 압살롬의 엄마는 마아가로서 그술 왕 달매의 딸입니다. 압살롬은 외가의 할아버지에게로 도망친 것입니다. 압살롬의 엄마가 히브리 여자가 아니고 정치적인 동맹으로 다윗과 결혼한 이방 여인이라는 것도 다윗의 혼탁한 영적 현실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것은 압살롬이 엄마 품에서 전혀 율법의 소리를 듣고 자라지 못했다는 사실도 암시합니다. 압살롬이 그술로 도망하여 삼 년을 지내는 동안 다윗 왕은 암논이 죽은 것에 대하여 위로를 받았고 이제는 마음이 압살롬을 향하여 간절합니다. 다윗이 압살롬이 복수극을 벌인 심정을 어느 정도 이해했다고 볼 수도 있고 그것이 아니면 더는 아들을 잃고 싶지 않은 마음에 압살롬을 되찾으려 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여호와 신앙이 확고한 다윗이 육신의 현실을 눈앞에 두고 갈등하는 모습이 우리가 매일 싸우고 있는 영적 현실입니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주님, 죄 아래 세상에서는 간계한 자들이 상황을 주도해가는 일이 벌어집니다. 주께서 저를 죄의 현실에서 주 안으로 옮겨주셨으니 악인의 꾀로부터 지켜주옵시고 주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여 주의 뜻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